이번에는 Dimension 한번 해볼게요. 어, dimension도 constraint 하나의 종류라고 할 수가 있어요. 치수 기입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치수 기입을 하실 때는 여기 Rapid Dimension이라고 되어 있는 데를 밑에 보시게 되면 첫 번째 Rapid Dimension, 이게 inferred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 다음에 여기 linear, radius, angular 뭐 음, 이렇게 있는데 파라메타 이렇게 있는데, 첫 번째 보시게 되면 내가 선의 하나의 길이를 넣겠다 할 때는 그냥 선택해서 빼 올려요. 넣고 싶은 위치에다가 넣고요. 내가 넣고 싶은 숫자 넣고 엔터 쳐주시면 돼요. 자, 항상 엔터가 중요해요. 그냥 오백 쓰고 마는 게 아니고요. 오백 엔터키, 삼백 엔터키. 제가 항상 엔터, 리셋 계속 얘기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넣고요. 두 번째를 잡으려고 봤더니 체크되어 있는 게 없어요. 그죠? 새로 그냥 잡으면 돼요. 네. 이렇게 새로 예, 이렇게 찍고 얘도 마찬가지 치수 넣어주시고 엔터키. 그쵸? 엔터키 항상 넣어주셔야 돼요. 밑에 보시면 method에 inferred라고 지금 되어 있죠. 여기 method에서 내가 원하는 값으로 바꿀 수 있는데 굳이 안 바꾸셔도 잘 됩니다. 자, 포인트랑 포인트를 넣어서 좀 parallel하게 넣어볼게요. 요 포인트랑, 자, 요 포인트랑 비스듬하게 이렇게 넣어볼게요. 이렇게. 일부러 그냥 넣는 거예요. 이렇게 치수는 넣진 않지만 이렇게 넣을 때가 있겠죠 또. 예. 자, 비스듬하게 parallel로 치수를 이렇게 넣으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일부러 이렇게 좀 색깔이 나오게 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색깔이? 빨갛게 난리가 났죠. 왜요? 가로 세로 치수 넣었으면 이 치수는 당연히 자동으로 나오는 치수인데 또 넣었어요. 그러면은 얘를 바꿨을 때 얘가 바뀌어야 되는데 안 바뀌는 거예요. 그죠? 예, 바꿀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구속이 오버가 되거나 잘못된 구속이 들어갔을 때는 이렇게 빨간색이나 분홍색으로 표시가 돼요. 이럴 때는 나중에 넣은 치수를 자, 레퍼런스로 만들어 주시거나, 자, 이 레퍼런스라는 건 뭐냐면 참조 치수. 자, 선도 이렇게 참조로 만들 수가 있고 어, 수치도 참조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convert to reference라고 해서 이렇게 레퍼런스 치수로 만들었어요. 네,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아, 난 아무리 봐도 요 치수, 요 치수는 안 중요한데 난 인치로 할 거라 가지고 요거 뭐 십사 인치 뭐 만들 거야, 뭐 칠 인치 만들 거야, 이렇게 내가 인치로 할 거기 때문에 대각선이 더 중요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얘를 아니요, 레퍼런스 만들고, 응, 얘를 원래 레퍼런스 만들었던 걸 다시 레퍼런스를 누르잖아요. 그러면 convert to driving이 돼요. 다시 사용하게끔 하겠다. 그럼 얘를 나는 여기서 얘를 육백으로 하겠다. 그럼 어때요? 얘가 세로 치수가 참조 치수로 바뀌면서 수치가 내가 원하는 걸로 바뀌면서 얘가 보조 치수로 표시가 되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정확하게 원하는 치수가 뭐냐, 뭐 이런 것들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잘 살펴보면 요 앞에 뭐가 있어요? 피 투, 그죠? 여기는 피 사, 그죠? 네. 요렇게 P라는 값이 있어요. 이 값이 뭐냐면 변수라고 그래요. 예전에 우리 산수 시간에, 산수나 수학 시간에 보시면 어, x 플러스 y는 오예요. x는 삼이면 y는 몇이에요? 이예요. 이런 식으로 함수를 썼었잖아요. 그죠?
네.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여기 전체 길이가 항상 유지돼야 돼, 된다고 하면 여기는 요 치수는요, 내가 이 치수를 몇을 바꾸거나 상관없이 이 치수의 뭐 팔십 퍼센트, 아니 뭐 삼십 퍼센트가 돼야 돼요. 그러면 피 이에, 피 이에 곱하기 점 삼이 항상 나와야 돼요. 이렇게 하면 내가 지금 여기 오백이었으니까 요만큼이 나온 거고요. 얘를 칠백으로 바꾸면 비율에 따라서, 그죠? 비율에 따라서 얘가 칠백 이렇게 바꾸면 비율에 따라서 바뀌어야 되겠죠? 아, 여기가 에러가 나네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바꾸게 되는 거예요. 얘가 이제 더 크게 나오던가 해야 되기 때문에 잠시만요. 이렇게 이제 에러가 안 나죠, 그죠? 그래서 이런 수치에 따라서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변수를 활용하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거 다시 지워볼게요. 제가 사각형을 하나 만들 건데요. 이 사각형을 정 가운데다가 넣을 거예요. 그런데 변수로 넣을 거예요. 아까는 우리가 make symmetric 해가지고 정가운데다 넣었잖아요.
네.
근데 얘를 자, Dimension D 누르시고 얘 수치를 한쪽을 뭐 천오백, 자, 한쪽을 뭐 이천 이런 식으로 이 치수는 마음대로 넣으셔도 돼요. 자, 그런데 내가 여기에 절반, 여기에 절반으로 넣을 거예요. 그러려면 dimension으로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치는 자, 보시면 여기가 피 제로란 말이에요. 그러면 피 제로에 나누기 이로 넣겠다. 응. 여기도 마찬가지죠. Dimension 세로도 마찬가지로 얘는 피 원으로 들어갔으니까 피 원의 절반으로 넣겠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 수치를 아무리 바꿔도 내가 내가 원하는 수치로 들어가겠죠. 그죠? 네. 절반에 딱 머물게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해서 변수를 활용해서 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parametric 그 모델링의 기본이 되는 거기도 해요. 그래서 datum을 미리 만들어 놓기도 하고요. 예. datum을 미리 할 때는 얘도 마찬가지예요. datum에다가 자, 볼게요. datum을 활용하는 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컨트롤 F 눌러주시면 얘가 아마 인식이 될 거고요. 스케치가, 스케치가 빠져나왔는데 스케치가 안 보인다. 그럼 컨트롤 F 누르시면 돼요. 되셨죠?
네.
이러면 datum을 먼저 그려요. datum을 자, 내가 X축으로 이쪽으로 음, 한 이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자, Y축으로는 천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요. 됐죠?
네.
이렇게 해서 스케치를 더블 클릭 들어가면 datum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을 것 같습니다.
없죠.
네.
음, 그래서 그렇게 쓰시면 안 되고, 들어가기 전에 얘네들 두 개를, 그죠? datum 위쪽으로 던져주세요. 이렇게 두 개를 컨트롤 잡아가지고 datum 위쪽으로 이렇게 던져주세요.
네.
datum을 위쪽으로, 스케치 위쪽으로. 그럼 스케치보다 위쪽으로 datum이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그죠?
네.
그럼 이제 스케치에 들어가면 datum이 당연히 보이겠죠. 네. 그럼 이때 자, 얘도 이제 마찬가지가 될 건데, 여기에서, 그죠? 얘를 일치구속 이렇게 datum 활용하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자, 여기로, 여기가 아니죠. 여기에서 라인에서 datum으로 자, 일치구속 이렇게. 그럼 반대편은 어떻게 해요? 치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활용하는 방법은요. 자, 디테일을 한번 열어볼게요. 디테일 창. Dependency 밑에 있는 디테일 창을 열어볼게요. 자, dependency는요, 뭐냐면 내가 어떤 history를 열었을 때, 예, 잠깐 닫아볼게요. history를 열었을 때 children하고 parents를 나타내는 게 dependency예요. 잘 쓸 일이 별로 없어요. 닫아놓고요. 자, 여기에서 눌러보시면 디테일에 보시면 뭐래요? 피육은 이천, 그죠? 어, 얘는 피구는 천 이렇게 되죠.
네.
그러면 얘를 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피육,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자, 피구 이렇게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 datum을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따라가겠죠, 그죠? 응, datum 수치 바꾸면 따라가는 거예요, 이제는. 응. 물론 datum 수치는 스케치 바깥에서 바꿔야 되죠. 그러니까 스케치 내부에 들어와서 뭔가를 수정한다는 거는 또 task에 들어와야 되는 부담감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가로 세로를 이렇게 변수 값으로 맞춰놓고 지금 저것처럼 뭐 피육, 피십이 아니고 뭐 length, width 이런, 이런 식으로 아예 어, expression이라는 값으로 맞춰놓고 쓰는 경우가 많지만 지금은 뭐 거기까지는 안 가고 요까지, 요렇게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음. 그래서 한번 빠져나와 볼게요. 그러면 따라 바뀌는지 확인해야죠, 그죠? 네, 따라 바뀐다고 했는데 자, 여기서 이천이라고 되어 있는 거를 오백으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가로 세로가 같이 쫙 바뀌어야 되겠죠? 가로가, 가로 치수가. 그죠? 좌우가 같이 바뀌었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천이라고 되어 있는 거를 다시 오백으로 바꿔볼게요. 어때요? 같이 바뀌죠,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datum만 잘 보관을 하면 우리가 전체 스케일을 예를 들어서 어, 인치 베리에이션에서 모델링 하는 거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Save as에서 내가 십오 인치 했다가 뭐 십이 인치로 바꿀 거야. 그럼 가로 세로만 조금 바꿔주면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새로 모델링 할 이유가 없는 거죠. 베젤 두께도 거기에 대해서 퍼센테이지로 해놓는다든지, 베젤 두께는 고정할 거면 고정 치수로 해놓는다든지, 이러면 절대 우리가 모델링을 다시 손대는 게 아니고 치수만 바꿔줘도 처음부터 끝까지 모델링을 새로 하는 게 아니고 하나가 더, 어, 덤으로 떨어지는 거죠. 네. 자, 일주일 모델링 엄청나게 해놨는데 바꾸래요. 어, 다시 해야 되죠. 다시 일주일. 네. 뭐 다시 일주일까지는 안 걸리겠지만 한 삼 일, 그죠? 집에 못 가고, 그죠? 그런데 요걸로 하면 어 바로바로 뭐 몇 미리 필요하세요? 일 밀리미터 더 줄여드릴까요? 뭐 오 밀리미터 더 줄여드릴까요? 자신 있게. 음. 그러면 이 사람들도 좋아하겠죠, 그죠? 예, 바로바로 보여줄 수 있으니까. 대신 단점은 일이 많아질 수 있다. 네, 그런 거죠. 자, 여기까지 dimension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